안녕하십니까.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. 아이고, 진짜 힘드네, 힘들어. 농사가 이렇게 힘든 줄 누가 알았겠어요. 다들 힘드시죠? 장마기간이라 하지만 비는 안 오고 일기예보에는 비 온다고 했어도 이 동네만 쭉 빼불고 딴 데로 가본가 참가 비가 안 와보네요. 날마다 푹푹 찌고 30도가 훨씬 넘는 온도에 이거 농사하려니 깝깝합니다. 그동안에 <clears throat> 고추 재배하면서 올해 영상을 여러 번 올렸어요. 올렸는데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 밭이 제가 농사 고추 재배하면 하는 데 있어서 제 4포장입니다. 네 번째 밭인데요. 이 밭 면적은 약 한 480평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저쪽 끝에까지 길이가 약 한 120m 정도 되고 총 29두둑인가 32두둑인가 그래요. 근데 <laughs> 다른데 오전에 지금 관주해 놓고 오늘 여기서 이제 줄 좀 매려고 여기로 왔는데요. 그동안에 제 나름대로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계속 기름 소독을 해 오다가 개인적으로 사정이 있어서 약 한 보름 정도 기름 소독을 못하고 또 계피라든가 감자 썩힌 물이라든가 또 들판에 주위에 여러분들 주위에도 있을 겁니다. 잎모초라든가 냄새가 좀 많이 나는 풀들이 있어요. 이런 것을 갈아서 살포를 하는데 그걸 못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는 참고로 농약을 안 쓰기 때문에 전혀 안 쓴 건 아니지만은 지금 이 포장에도 지금 5월 6일 날, 6월달 아니고 5월 6일 날 정식을 했던 포장이에요. 얘가 2200주 들어가 있는데요. 정식을 하고 나서 초장에 진딧물이 하도 많아 가지고 진딧물 약하고 담배나방 약하고 또 총채약하고 세 가지 섞어 가지고 한 두 번 방지했습니다.
그러고 나서는 지금 아마 농약 안 친 지가 거의 하여튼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러고 이제 그 사이사이에 한 달에 한 2번 내지 3번씩 기름 그 폐식용유하고 퐁퐁하고 또 계피 삶은 물하고 감자 썩혀 갖고 그 나온 물하고 들판에 잎모초 또 다른 뭐 예덕나무 이런 등등 냄새가 나는 나무들이 있어요. 그리고 보면은 그런 나무들 보면은 그 나뭇잎이 깨끗합니다. 그 저 벌레가 벌가지가 묵은 구멍이 없어요. 그런 나무들은 벌가지가 우리보다 사람보다 더 영리해요. 대가리가 영리해 가지고 그런 나무에서 잎이라든가 줄기라든가 갉아 먹으면 지가 뒤질 줄 알고 사전에 먹질 안 해봅니다. 그렇게 고추라든가 이런 도마도라든가 옥수수라든가 또는 뭐 가지라든가 오이라든가 등등 이런 것은 독이 없기 때문에 지그들이 쳐먹어도 탈이 안 나거든요. 뒤지도 안 하고. 그러니까 그런 데 뭐 바글바글 하는 거예요. 근데 시방 여기 와서 본께로 제가 사정이 있어 가지고 한 보름 정도 약 밭에 못 왔어요. 고추 밭에를 못 오고 오늘 와서 보니까 사람 환장하겠네요. 중간중간 줄을 매고 쭉 줄을 이렇게 치워 내려오는데 줄을 유인을 하고 내려오는데요. 담배나방이라든가 파박나방이라든가 그 거세미나방이라든가 이런 나방들이 고추는 겁나게 달렸습니다. 고추는 막 한 나무에 막 한 지금 한 40개 50개씩 달렸어요. 이렇게 허벌나게 달렸는데 이런 것들 구멍을 싹 내놔 가지고 막 중간중간 보니까 그 고추 구멍 내놔갖고 막 떨어진 것도 있고 아주 개판이에요, 개판. 그래서 지금 참 걱정스럽습니다. 그렇다고 지금 와서 수확기가 돼갖고 저렇게 고추도 지금 빨가 익어가고 그러는데, 수확기가 됐는데 지금 고추에다가 농약을 치자니 그렇고 또 안 치자니 그렇고, 그래서 지금 더 이상 농약은 안 치고 고추도 이렇게 익었는데 여기 또 어떻게 고추 농약을 칠 거 이렇게 익어가는데 다들 지금 안 치고 저것을 하려고요. 오늘 오후부터 당장 기름하고 그 계피 끓인 물하고 또 감자 썩힌 물하고 이런 걸 가지고 지금 방제를 할 겁니다. 지금 꽃은 지금 계속 지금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같이 갖고 꽃은 지방 순모지도 안 하고 계속 지금 오거든요. 그런데 다른 농가에는 지금 우리 마을에도 순모지가 갖고 꽃이 없어요. 꽃이 안 올라오고 신초도 안 올라온다고. 그런데 지금 저희 건 보면은 여러분도 물론 저보다 더 잘하고 잘 아시겠지만은 요런 그 줄기를 만져보면은 원형이 아니고 각이 져 있으면 지금 정사각입니다. 이렇게요. 사각이 딱 돼 있고 이 꽃이 신초에서 핀 게 아니고 밑에서 펴요 지금. 그러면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하고 동시에 같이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계속 꽃은 오고 있는데 이걸 꾸준하게 관리를 계속 이제 앞으로 할 겁니다. 이제는. 그런데 이제 그 문제는 지금 현재 총채벌레는 지금 아마 제가 봐도 없이 깨끗해요. 총채벌레 같은 거는 깨끗한 말도 없이 없는데 이 문제가 지금 담배나방들 문제예요. 담배나방들이. 그래가지고 오늘 오후에 한번 살포를 하고 좀 이제 강하게 해도 상관없으니까 강하게 좀 살포하고, 그리고 내일이나 모레 하루 건너뛰어서 하고 한 서너 번 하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이걸 살포를 하더라도 저는 물론 영상 보신 분들, 농사 지으신 분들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해가 떴을 때, 해가 지기 전에 이럴 때는 살포 안 합니다. 저는 새벽 4시부터 일어나서 준비를 해 갖고 4시 반부터나 살포를 하고, 또 오후에는 7시가 넘어서 해가 완전히 떨어진 다음에 캄캄할 때, 이럴 때 헤드랜턴 끼고 살포를 합니다. 그렇다고 무슨 뭐 고성능을 줄을 끌고 다니면서 집사람이 줄 잡고 제가 살포하고 이런 게 아니고, 저는 그 치파렐리라는 그 분무기를 가지고 여기 그 지금 한 450평 정도 되는 밭이, 이 밭이 두 통이면 돼요. 두 통인데 어떻게 살포를 하냐라면은 처음에 요고랑에서 여기다 딱 매갖고 양쪽을 쳐요. 이렇게 양쪽을 갔다가 다음번에 저기 끝에 가서 다음번 이 고랑은 이 고랑 이쪽 고랑은 건너뜁니다. 그리고 저쪽 고랑으로 가요. 한 고랑 건너뛰어서 두 고랑 또 잡아와요. 그렇게 이제 하는데 반복을 해서 계속 하는데요. 아직까지는 그 여태까지는 거의 없었거든요. 담배나방도 없고 총채도 없고 깨끗해가지고 좋았는데, 개인 사정으로 한 보름 이 밭에를 못 와버렸더니 지금 중간중간 고추가 보시면은 저렇게죠. 떨어져 있는 것도 있고, 저 보시죠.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, 담배 나방 먹은 것들이 한 개씩 보이네요. 그래서 오후에 당장 채야겠습니다. 오늘 저녁에 치고 내일 아침에도 치고 그랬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는 진딧물 신경 안 써도 돼요. 이제는 진딧물이 그다지 뭐 고추 재배하는 데 있어서 크게 작용을 안 할 겁니다. 수확에 작용이 별로 없을 거예요. 큰 영향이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는 총채벌레하고, 보십시오. 총채벌레는 전혀 없어요. 총채벌레는. 또 하나 보실래요? 또 하나 보실까요? 총채벌레 같은 전혀 없는데 담배나방들이 그렇게 중간중간 한 마리씩, 한 개씩 보이네, 몇 개씩. 그래서 이제는 오늘부로 남도촌놈 신태수는 총채하고 담배나방이라든가 파밤나방이라든가 거세미나방이라든가 이런 나방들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. 나방만 잘 잡아도 그 고추 한 근은 더 따요. 그리고 나방들을 여러분도 고추 농약을 살포를 하든가 할 적에 이 나방들이 그 보면은 하다 보면 쫙 날아가거든요. 이렇게 날아간 나방들은 기름이라든가 퐁퐁이 안 들어간 약을 칠 때는 마저도 안 떨어져요. 쭉 날아가 버립니다. 10m, 20m 날아가 버려요. 그리고 다시 와요. 근데 퐁퐁하고 기름하고 이런 게 적정하게, 저는 폐식용유, 통닭 튀고 나면 폐식용유, 그게 이제 그 식물성하고 동물성이 같이 섞여 있는 건데요. 이게 그 박사들한테나 식품공학과 교수라든가 이런 분 아는 지인분들 통해서 성분 의뢰를 하고 해보면은 그게 엄청난 효과를 본답니다. 영양제 이런 역할을 한대요. 폐식용유가 일반 식용유보다 식물성, 동물성하고 섞여 있기 때문에. 그리고 그게 이제 밭에 살포를 했을 때에, 그 식물에 살포를 했을 때에 햇빛을 받고 광합성 작용을 해서 그게 그 분해, 발효가 돼갖고 분해가 되면은 그게 뭐냐면 단백질로 변한다. 단백질로. 단백질이면 우리가 저희들이 그 콩 메주쓸 때 물 삶은 거 그런 거거든요. 그런데 식물에는 단백질이 엄청 중요해요. 그걸로 변한다라니까 저는 주로 이제 그걸 쓰는데요. 양은 치파렐리가 18리터 짜리가 있고 20리터 짜리가 있고 그러는데 제 것은 아마 18리터 같아요.
그냥 거기에다가 한 통에다가, 그러니까 20리터 한 마리에다가 기름, 식용유가 됐던 폐식용유가 됐던 기름을 50cc 넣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다가 퐁퐁을 100cc를 넣어요. 그리고 절대 햇빛 있을 때는 안 쳐요. 약해가 나니까. 해가 있을 때는 약해가 나니까 해가 안 치고, 해가 없을 때 주로 약 치거든요. 그러면 좋습니다. 때깔도 좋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점 이해하시고 양재 저거 하셨다가 절대 햇빛 날 때는 피하십시오. 해 없을 때만 치시고 <laughs> 이제 정 해 없을 때는 불가능하다 하면 해 있을 때도 쳐도 한낮에는 치지 말고 아침 일찍 오후 늦게라 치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그 나방 피해들만 없어도 고추 엄청 따요. 그러니까 저는 오늘부터 나방 총채와 전쟁을 선포했고, 그래서 오후부터 당장 실행할 겁니다. 그러다 보면은 농약도 안 치고 진짜 안전하고 맛있는 먹거리, 사람한테 좋은 먹거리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참고로요, 제가 한 4년 전에 저 아는 오파상 그분한테 미국에서 전화가 와갖고 사진을 보내왔는데, 이 그 꽃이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잘 아시죠? 이 꽃이 저 꽃이 뭔 꽃인지. 작년에 여기에다가 재배를 했던 자리인데 그 씨가 떨어져갖고 지금 났어요. 이게 바로 금화규 꽃입니다. 금화규 꽃. 금화규라고, 이게 식물성 콜라겐 덩어리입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고추를 재배하고 단호박을 재배하고 유황마늘을 재배하고 또 유황감자를 재배하면서도 이것을 따가지고 지금 점심 먹고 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오므라들거든요. 오므라들면은 이 상태에서 따요. 따가지고 건조를 해가지고 말립니다. 그랬다가 겨울에 쓸 때는 이걸 또 다시 물에 불려서 믹서기에 갈고, 지금 이런 상태는 보십시오. 꽃도 진짜 이뻐요. 이런 상태는 이제 점심 먹고 약간 이 정도 오므라드니까 이런 정도 되거든요. 한 2시나 되면은. 그럼 이때 따가지고 이 상태를 건조기에다 말려가지고 보관을 해요. 보관해 가지고 또 이제 필요하신 분들 드리고 그러는데, 제 이 말씀하는 것이 조금 이해가 안 가시면은 네이버가 됐든 이런 데다가 금화규, 금요일 금자, 화요일 화자, 규자, 규산할 때 규자, 이런 그 효능을 한번 검색해 보십시오. 금화규 효능. 그러면은 콜라겐 덩어리라고 뼈에라든가 피부에라든가 노화방지라든가 아주 좋답니다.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이것을 재배를 해갖고 작년에는 요 부분에 여기가 제가 약 한 50평 면적인데요. 지금은 이제 박을 막 심어놨는데 이 면적에 이걸 심었어요. 금화규를. 그래갖고 이걸 따갖고 고추에도 갈아서 넣고 막 이렇게 갈아서 넣어갖고 먹였던 건데, 이번에는 다른 밭에다가 한 150평 정도 재배를 했습니다. 이제 조만간 그걸 한번 또 올릴 건데요. 올려드릴 건데, 그걸 재배를 해갖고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이걸 이런 상태에서 따가지고 이 씨방이 있는 여기요, 이 부분을 따냅니다. 꽃만 딱 따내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걸 하나를 따가지고 이런 식으로 땁니다. 이런 식으로. 씨방은 이거 남기고 이 꽃잎만 이렇게 따가지고, 이 꽃잎을 갖다 제가 직접 먹어요. 웃는 제가 생꽃을 먹고, 이걸 생꽃을 씹어 먹으면 진짜 입안에가 씹으면은 무슨 풀 먹는 것처럼 막 그냥 진짜 미끌미끌해요. 진짜 미끌미끌습니다. 그러나 저것을 갖다가 아까 꽃 딴다 씨방 쪽을 빼버리고 따가지고 그 믹서기에 갈아요. 갈아가지고 이제 기름 소독할 때라든가 이럴 때, 영양제 줄 때라든가 또는 관주할 때 이럴 때 타가지고 미리 고추에다가 먹이고 감자에 먹이고 단호박에 먹이고 뭐 마늘에 먹이고 다 먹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고추 맛이 때깔이 기가 막혀요. 맛도 좋고 때깔도 좋고. 그리고 이걸 검색을 하면은, 성분 검색을 하면은 콜라겐 성분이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콜라겐 성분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씨앗이 필요하면 올 가을에 제가 씨앗을 준비해갖고 드리겠습니다. 도심에서 그 집안 화단에다가, 아니 화분에다가 키워서 발코니 쪽에 햇빛만 자주 보면 돼요. 물만 잘 주고 그러면 얼마나 따 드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까 노란 꽃 자체를 따가지고 밥에 올려가지고 밥에 할 때 밥을 안 쳐놓고 밥에다 올려놓으면은 그 꽃이 녹아버리고 없어져 버립니다. 그리고 밥맛은 찰밥처럼 미끄럽고 찰지고 좋고.
그러고 아니면은 이제 그 뜨거운 물에다 우려내 가지고 드셔도 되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가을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그리고 이제 고추 재배는 지금부터가 문제입니다. 여태까지 뭐 고생했으니까 지금 이제 다 수확기가 돼가지고 수확을 해야 되는데, 이 담배나방 이 새끼들이, 이 문디 같은 것들이 한 마리를 담배나방 애벌레 한 마리를 잡든가 날아가는 담배나방 한 마리를 잡으면은 한 근을 수확을 한 거예요. 한 근을, 그걸 뭐 한 몸포 잡으면은 한 근을 버린 겁니다. 버려요. 내버려요. 싹 못 사고 베려버려요. 그거 구멍 뚫어버리면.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담배나방을 전쟁을 선포해 가지고 할 겁니다. 이제 한 3일 정도만 하루 건너뛰어서 3번 정도만 하면은 이제 다 잡아요. 약 안 치고도. 그러니까 기름하고 계피하고 또 감자 썩힌 물, 이게 만약 감자 썩힌 물 없다면은 들판에 주위 야산 같은 들판에 보면은 잎모초도 있고 예덕나무로 요즘에 천지가 있어요. 그런 나무들 잘라갖고 갈아서 같이 넣으세요. 그럼 고추밭에 벌레들이 날라오지를 못해요. 알을 산란해야 할 여건이 안 되니까 안 옵니다. 그리고 있는 것만 잡아내면 되죠, 이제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응용을 해가지고 해 보십시오. 남도촌놈이 가르쳐 달라는 대로, 가르쳐 준 대로 그대로 하지 마셔 해갖고 안 된다 하지 마시고, 전국적으로 토양도 다르고 저하고 저희 바다하고 토양도 다르고 물도 다르고 기후도 틀리고 다 틀리는데 어떻게 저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오겠습니까? 그러니까 응용을 하십시오. 저는 이렇게 한 것 합니다 하고 올렸으니까, 공유를 했으니까 그것을 응용을 해갖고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올려드리기로 약속을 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나가 할 일도 시간 겁나게 많아요. 여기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아닌데 할 일이 많아 갖고, 그러니까 일단 영상 보시고 구독 눌러 주십시오. 그러면은 아마 좋은 결과, 안전한 먹거리, 몸에 좋은 농산물 생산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이상 남도촌놈 신태수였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고요. 응용해서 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 부탁합니다.